현대 기아차 자율주행 관련 부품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국내 유일 자율주행 핵심 만드는 회사입니다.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대시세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드디어 정부가 완전 자율주행 레벨 사 기술 선점을 위해 한국형 자율주행 통합체계 구축을 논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연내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가능하기 위해 법규와 규제를 완화하기 시작했고, 국내 대기업 자동차 회사 현대그룹은 자율주행 관련 투자를 공격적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천주는 현대 기아차 그룹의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 자율주행 관련 부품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그런 기업을 추천드릴까 합니다. 바로 그 기업은 삼보모터스입니다. 삼보모터스는 국내 유일 자율주행 핵심 smart cruise control 커버를 만드는 국내 유일 회사입니다. 특히 국내 유일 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업체이기 때문에 현대 기아차가 자율주행 자동차를 생산한 만큼 삼보모터스는 매출이 비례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 매수가는 사천팔백 원 이하 매수하시면 무난하고, 단기 목표가는 오천이백오십 원, 오천이백오십 원 단기를 목표로 잡고, 호재에 따라 재료가 발생되면서 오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 순간 이 종목은 현 자리에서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대시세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자율주행에 있어 새로운 대장주로 떠오를 수 있는 삼보모터스 밀착 관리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로 문의 주세요.